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가 뭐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유튜버잖아요. 근데 그 먹방 TV, 그 먹방한 거 때문에 말하는 건데, 여러분 악플 달지 마세요. 제발요. 진짜 한 번만 더 악플 달 거면 저 진짜 신고하겠습니다. 캡처하고 이거 바로 경찰서 가겠습니다. 알겠어요? 그리고 악플 다는 사람들 진짜 각오 두세요. 진짜 캡처하고 나서 진짜 신고하러 갈 거예요. 그럼.